야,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언제쯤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팝송 가사나 뭔가 그런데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야, 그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처리하려면은 뭐 담당자라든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도대체 누구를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Hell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elcome back. 오늘은 저희가 쉽게 말해서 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뭐 요런 말 보통 이제 영어 문장 중간에 이렇게 껴있는 경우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나는 언제 가야 할지 모르겠다. 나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등등등. 자, 이거를 기초적인 거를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요 강의는 바로 요 다음에 업로드될 강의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초적인 거를 한번 잡고 가고요. 그 다음에 다음 강에서 조금 더 문장을 확장하는 식으로 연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먼저 오늘 저희가 이거를 좀 smooth하게 갈 수 있도록 문장을 전부 통일을 시켰어요. 그냥 나는 잘 모르겠다로 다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첫 시작은 전부 다 I don't know로 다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로 뒤에다가 뭐 what, when, where, how, who 이런 말들을 붙여서 말을 이어나가는 거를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이런 말은 아마 영어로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거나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이런 경우에 일단 I don't know로 먼저 시작을 하고요. 그 무엇이라는 말 여기에 들어가는 단어가 바로 what이죠. So I don't know what 하고 원래는 요 what 뒤에다가 내가 뭐 해야 한다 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I should do 이렇게 원래가 전체 문장이라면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이 I should 부분을 그냥 to로 바꿔서 집어넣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문장이 바뀝니다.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졌다 졌어. 저기요, 제가 졌어요.
뭐 뉘앙스에 따라서 여러분 톤이나 이런 것만 좀 달라지시면 되고요. 자, 천천히 보통 그 다음에 빠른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I don't know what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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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문장은 나는 언제 떠나야 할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 처음에 똑같죠. 그냥 I don't know로 시작을 하되 아까는 무엇이었으니까 what이 들어갔다면 지금은 When이 들어가겠죠. So I don't know when. I don't know when. 그리고 내가 떠나야 한다 라면은 원래 I should leave가 되는데 그런 문장이 이렇잖아요. I don't know when I should leave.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 I should 부분은 to로 바꿔서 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I don't know when to leave. I don't know when to leave. I don't know when to leave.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뭔가 여기서 이제 떠나야 되는 뭐 그런 시간을 잘 잡지 못할 때, 뭐 교통 상황이라든가 rush hour 이런 게 걸릴까봐 야, 내가 언제 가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언제쯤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얘기를 만약 하신다면은 아, I don't know when to leave. I don't know when to leave 라는 말씀하실 수가 있겠죠. I don't know when to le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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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문장은 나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입니다. 그러면 나는 모르겠다로 I don't know로 시작을 하시되 어디니까 이 자리는 이제 where이 들어가요. So I don't know where 하고 내가 가야 한다라면 원래는 이제 I should go가 나와야겠죠. 자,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I should 부분은 to로 바꿔서 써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I don't know where to go. I don't know where to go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사실 I don't know where to go 라는 말은 팝송 가사나 뭔가 그런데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도 왜 그렇잖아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역사적으로 흘러가듯 가.
뭔가 이런 느낌으로 하는 말이겠죠. I don't know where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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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 문장은 나는 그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자, I don't know로 시작을 하되 그 다음에 어떻게란 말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는 how가 들어가요. I don't know how 하고 내가 해야 한다 그것을. 자, 이런 말을 해본다면은 뭐 하다란 동사는 이제 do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I should do. 자, 근데 뭐 그것이라는 목적어가 나와줘야겠죠. 그러면은 I should do it 이 되는데요. 여기서 I should도 to로 바꿔 쓸 수가 있죠. 그러면 문장은 이렇게 바뀌어요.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how to do it. 예를 들어서 뭔가 어떤 일이 있는데 야, 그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말씀하신다면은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how to do it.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I don't know how to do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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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how to do it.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은요. 나는 누구를 만나야 할지 모르겠다입니다. 먼저 I don't know로 시작하고 이 바로 다음에는 이제 who가 들어가요. 자, 그리고 나는 만나야 한다라는 말을 원래 한다면 I should meet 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I should를 to로 바꿔준다면 I don't know who to meet. I don't know who to meet. 그러면 나는 누구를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누구를 만나야 할지 모르겠다. 이게 무슨 뭐 꼭 연애 때문에 만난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처리하려면은 뭐 담당자라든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도대체 누구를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아귀도 만날 수 있어요?
만날 수 있지.
뭐 이런 상황에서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I don't know who to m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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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en to leave. I don't know when to leave. I don't know where to go. I don't know where to go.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who to meet. I don't know who to meet. Alright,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자, 매우 간단하게 저희가 중간에 이렇게 의문사를 쭉 넣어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언제 떠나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그거를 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이런 식으로 문장을 기본 블락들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다음 강에서는 이거를 바탕으로 문장을 확장시켜서 조금 더 긴 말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nk you very much, everybody. 자, 다음 강의에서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